이 영상에 소리가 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서 주의하세요. 여기 와 있는 바다사자는 다 수컷이에요. 암컷 바다사자는 캘리포니아주에서 아기랑 계속 살아요. 겨울이 되면 수컷 바다사자가 다 오레곤주로 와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가족이랑 여행하러 왔어요. 여기는 오레곤주 뉴포트에 있는 나이 비치예요. 나이 해변이에요. 거기 보시면 갈매기 많이 와 있어요. 좀 춥지만 해변이라서 좋아요. 바닷물에 걷고 싶은데 너무 차가워서 못하겠어요. 구름이 낀 하늘이 참 이쁘죠? 안녕하세요. 해변에 와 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멀리에서 찍으면 안 들려요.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에서 찍는 거예요. 좀 이따 비디오 찍어서 보여줄게요. 여기는 뭐였지? 오레곤주 링컨 도시에 있는 해변이에요. 근데 다음 날이고 날씨 좀 바뀌었으니까 파도도 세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보여줄게요.